본 자료는 우이초등학교에서 제작된 자료입니다. 본 홈페이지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이외의 공간에서 저작물을 공유 또는 게시하는 행위는 저작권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실과 오 단원 쉽게 배우는 소프트웨어와 프로그래밍 두 번째 시간 교과서 칠십육에서 칠십칠 쪽입니다. 생각해볼 문제, 생활을 편리하게 만드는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는 우리 생활 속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우리 생활에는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렇다면 소프트웨어는 우리 생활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공부할 문제. 오늘은 소프트웨어가 우리 생활에 어떠한 변화를 주었는지 살펴보고 소프트웨어의 발달로 편리함을 느꼈던 경험을 나눠보겠습니다. 설정된 온도를 유지만 시켜주었던 냉장고가 재료에 따라 알맞은 온도를 조절하고 식재료를 바로 주문할 수 있는 냉장고로, 물의 온도와 세탁 시간, 물의 양을 직접 선택해야 했던 세탁기에서 빨랫감의 종류를 고르면 알아서 설정되는 세탁기. 크기나 생김새는 거의 그대로인데 어떻게 똑똑해졌을까요? 그것은 바로 기계 안에 넣은 프로그램, 즉 소프트웨어 때문입니다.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더 쉽게 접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살펴볼까요? 스마트폰 안에는 큰 종이 수천 장으로 구성된 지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지도를 통해서 내 위치와 주변의 건물을 확인할 수 있으며 처음 가는 길도 문제없이 갈 수 있습니다. 또 실시간으로 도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길을 알려주는 똑똑한 지도가 소프트웨어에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기다려도 오지 않는 버스 때문에 답답한 적이 있나요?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바꿔 놓았을까요? 버스에 설치된 기계가 각 버스의 위치를 실시간으로 전송하여 승객에게 버스의 위치 정보를 제공하였습니다. 또한 버스카드를 찍고 타거나 내릴 때 승객의 수를 파악하여 버스 안이 혼잡한지 여유로운지 알려주기도 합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 정리입니다. 오래전부터 사용해오던 세탁기, 냉장고와 같은 가전제품이나 휴대전화 등 소프트웨어의 발달로 다양한 기능을 가지게 되어 우리 생활을 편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그림은 천구백육십오 년 이정문 화백이 미래를 상상하며 그린 만화입니다. 그린 지 오십 년이 넘은 지금 이 만화에 나와 있는 내용은 현재 거의 상용화되었거나 완성 단계에 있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상 속 문제를 한 단계씩 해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 학습 일지에 적는 거 잊지 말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학습 일지에 소프트웨어로 편리했던 경험을 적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